Hi, HR.
Hi, HR.
<laughs> 저희는 지금 TMT 백 모델링 하기 위해 재료를 사러 왔습니다.
샘플 제작을 했는데 뭐 제작 형태는 이런 식으로 나와서 이렇게 접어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에만 프린트가 이렇게 들어가. 접어봤을 때 이 정도? 지갑 사이즈. 나는 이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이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게 사이즈가 몇이었지?
350에 240.
사이즈는 우선 픽스 되는 걸로 하고 접히는 건 다시 한번 보고
제작 요 부분 처리. 이 부분.
디테일 확실하게 잡고 이거는 글씨체 수정, 이거는 그대로 가고 다 좋고 이것도 이대로 색깔 잘 맞고 좋은 것 같은데?
이거 원단은 컬러 RT 결정하기.
나 컬러 확인하고
매트는 일단 이거는 컬러 확인하고 이거는 이 포맷은 그대로 가는 걸로. 라벨도 있어야 될 것 같아. 이거 두 개 합해서 라벨지도 보는 걸로 하고. 그리고 여기 지퍼 모순지, 지퍼 부자재. 이것도 한번 확인해야 돼. 컬러를 맞춰야 되니까 컬러 있는 지퍼 쓸 건지 뭐 플라스틱 쓸 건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끈도 색깔 봐야 되고 이 정도로 내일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하위. 오늘은 동대문 시장 가는 날.
차림이 아주 초라하죠?
언제 recycle 폴리에스터 찾기가 쉽지 않네요.
<clears throat> 어딘가 있겠죠. 열심히 돌아다녀 봐야지.
저기요, 어디 가시죠?
열심히 종합시장에서 플라스틱 원단이랑 타포린 원단을 찾았는데 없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신설동에 타포린 찾으러 갑니다. 우리가 원하는 걸 오늘 찾고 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께감이 괜찮다. 두께감이 나쁘지 않은데요? 완전.
응.
그치?
이게 훨씬 낫네.
응.
색깔도 약간 이런 베이지색 봤던 거 아니야?
응. 딱 원했던 두께감이긴 해.
그니까. 이게 폐플라스틱 재활용 원단인 거죠?
걔는 폐페트병으로만 한
아,
아,
거고요.
페트병.
페트병으로만?
그다음에 이제 폐플라스틱은 걔는 폴리고 나이론이 있는데 지금 샘플북이 없어가지고.
아, 딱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해.
페트병?
만들려고 하는데 그냥 이런 식으로 신발 주머니 같은 느낌인 거 혹시 제작 가능할지.
예? 590 쓰레기 만드시려고 하는구나.
네, 소재는 타포린 소재로.
타포린으로
사이즈가 245에 340.
네.
그 다음에 이거 끈은요?
일반 신발주머니 느낌으로
네. 그리고 여기 이쪽이랑 이쪽에 지퍼가 들어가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 만들었어요.
이런 데다가 이렇게 지퍼를 달 수가 있나요?
지퍼는 달 수는 있어요.
제작은 가능한 거예요.
저것도 가능한 거예요.
여기 그리고 신발 조임끈 들어가거든요.
들어가고.
근데 지퍼가 여기가 올라오게 되면은 이 끈 때문에 안 돼요.
네.
그러면은 끈이랑 방해가 안 되는 위치로. 네.
네, 이쪽으로 내려가면
되기는 되는데
제작은 가능한가요? 저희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지 원단이랑 뭐 자재랑 가지고 오면 더 제작이 더 가능한가요? 끈이랑 이거 끈이랑 지퍼랑 라벨도 하면은 제공이 될 것 같은데.
라벨을 가져오셔야 돼요.
네.
프린팅은 되나요?
인쇄.
프린팅, 인쇄.
인쇄는 이 근방에 인쇄집 몇 군데가 있어요. 이게 실크 인쇄가 될지 나염 인쇄가 될지 몰라요. 일단 소재를 가져오세요. 만드시는 소재하고 이 끈하고.
소재랑 끈이요?
예. 이 원단도 많이 살 수 있지 1야드만 사가지고 그냥 하나 만들어 보고, 그리고 슬라이드도 이제 어떤 걸 쓸지 슬라이드도 사가지고 그 지퍼도 이제 색상이 어떤 걸 쓸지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일단 원단 소재를 정확하게 고르셔가지고 오셔가지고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슬라이드는 바로 옆에 있으니까 슬라이드는 신경 쓸 거 없고, 슬라이드 끈하고 이런 거는 그냥 뭐 쉐드 같은 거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네.
그냥 만들어서 그냥 차가 돈 투자할 필요가 없잖아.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샘플 제작 때문에 갔다 왔는데 생각보다 너무 자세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잘, 네. 너무, 너무 감사하게도.
지금 그래서 타포린 원단을 좀 더 보고
일단 원단을 스와치를 받긴 받았는데 제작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도 확인해야 돼요. 인쇄 방법. 이거 타포린의 인쇄가 어떻게 들어갈지 그것도 한번 혹시 가다가 인쇄집 있으면은 타포린의 인쇄 되냐고 그거 물어보시고 하면 가박은 제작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물어보고.
이게
인쇄가 안, 이게 인쇄가 먹는 게 있고 안 먹는 게 있어요. 이게 그 찾으려면은 이거 진성이 없고 저 일신 한번 가봐, 일신.
타포린 일신이요?
예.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살짝 문제가 생겼네요.
타포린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 타포린이 염색이 안 먹어가지고
이게 염색이 자꾸 벗겨지네요.
우선 다른 타포린 먹는 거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거 찾아보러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이거는 샘플 만들어 괜히 돈만 들어갈 게 아니고 내일 아침에 종로 5가 그 전사 나염 때리는 데가 있어요.
네.
거기 가면 될 거야. 확실히 알고 나서 만들어야지. 괜히 샘플 만들어 놓고 안 되니까.
아, 네.
나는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기예요. 그러기 때문에 전사 나염은 될 수가 있어요. 샘플을 가지고 가셔가지고 거기서 의뢰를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뭐 종로 5가가 방산시장에 있을 거예요. 한번 가보시고 내일 한번 더 들리세요.
확실히 정해져가지고 만약에 된다고 하시면은
된다면 바로 샘플을 내가 조치를 해줄게.
네, 알겠습니다.
지금 상황 설명 좀 해주시죠.
일단 다른 부속들이랑 가방 샘플 제작이랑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일 문제가 하나 생겼습니다.
아니, 타포린 인쇄가 문제가 너무 많아요.
안 돼요. 아, 우리는 이 소재를 꼭 써야 되는데 귀여운 우리 지구본이 갈 길을 못 찾고 있습니다. 우리 지구본 이 들어갈 자리를 못 찾고 있습니다. 잠시 커피 마시고 다시 출격하려고 대기 중입니다. 회의를 해봅시다. 일단은 제작을 태워놨고 버전은 작은 버전으로
최대한 밀고 가고 정 안 되면 수정을 해야지.
일단 제작 나오는 거 내일 결과 봐서 사장님이 제작이 된다고 하시면은 제작을 태워보고 그렇게 일단 샘플 받아보는 거예요. 근데 샘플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지퍼에 대한 그 플랜이랑
지퍼 플랜만 그래도 해결하면은 괜찮음.
크기도 그게 있어. 크기 문제. 지퍼 부분이 안 되면 나는 지퍼를 빼야 된다고 보거든.
그니까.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주머니도 있고 그 뭐야 찍찍이
벨크로.
벨크로 다는 거 아니면 단추.
아까 그게 걱정됐던 게 이거였잖아. 이렇게 만약에 접으면은 이 안쪽은 잡아줄 수 있지. 근데 이 바깥쪽으로 뜨는 부분이 그게 걱정이었지.
응. 끈을 스트랩을 여기 뭐 뒤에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닫아버릴 수 있게.
여기 뭔가 이렇게 딱 덮는 그걸 하자는 거야?
어, 그치, 그치. 그런 느낌인 거지. 한꺼번에 잡아서 닫아버릴 수 있는. 이렇게 길게 나오는 어떤 뭔가를 쳐가지고 좀 포인트 느낌으로 이렇게 덮이는 느낌인 거야.
그것도 괜찮겠다.
벨크로가 여기 붙어서 이렇게 덮는 느낌.
괜찮을 것 같아.
이런 실루엣이 나왔으면 그거 좀 느낌은 괜찮을 것 같아. 색깔 컬러도 잘 맞추고 하면.
나쁘지 않을 듯?
크기가 제일 문제인데 이제 봉제 들어가고 끈이 들어가면은 아까 사장님 말씀하셨듯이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막 <laughs> 늘어날 거란 말이야. 두께감이 안 접힐 정도로 두꺼워지는 건데, 근데 이거는 금방 하면 될 것 같아.
응.
그치? 이거 제작은 뭐 문제 없을 것 같아.
겉에 마감만 해주고.
하고 여기 라벨 신경 써고 인쇄 한 번 더 보고 이것만 신경 써도 괜찮겠다. 주머니를 넣을지 아니면은 이거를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바로 체결을 할지.
아, 맞아. 바로 체결하는 게 편하긴 한데.
그냥 이 상태로 체결을 하고 여기에 뭔가 끈같이 달려서 가방처럼 그냥 매일 수 있는.
손잡이를 어디 부분에 달긴 해야겠다, 그럼.
그치. 뭐 이거는 제작이야 뭐 얼추 다 잡혀나가.
어디 가고 계세요?
저희요 모베러웍스 보러 갑니다.
드디어 롤모델을 만나시네. 코를 만지면 small work big money가 됩니다. 저기 있어.
저는 모자를 삽니다. 뭐죠?
어디서 오셨습니까?
저희는 여주에서 왔고
여주.
저희 보면서 브랜드 지금
모베러웍스 보면서 아, 진짜요? 준비하고 계세요?
네, 지금 준비하고 있고
네. 그러면 언제 나와요?
6월 달쯤에
아, 진짜요? 샘플 제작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럼 진짜 코앞이네요?
바로 전까지 일하고
아, 감사합니다. 지금 한참 바쁘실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꼭 만나면 하고 싶었던 게 제 명함을 드리는 거.
아, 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멋있네요.
이것도 다
아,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노디프! 화이팅! 돈 많이 벌어라! 감사합니다.
네.
네네.
어때요? 모춘님 실제로 보니까?
나는 진짜 연예인 보는 줄 알았어.
아니 뭔가 모춘님이 우리 브랜드 이름을 불러줬잖아. 그거에서 진짜 엄청 큰 감격이야. 우리가 항상 영상으로만 보고 꿈꾸던 그런 롤모델이 눈앞에서 너무 좋았습니다.
랑 노디프랑 콜라보하는 그날까지.
오, 까라마.
야, 이거 썸네일 이거 한번 해볼까? 썸네일 이걸로 할까?